올해 일 분기 국내 투자자들의 순매수 규모가 가장 컸던 해외 주식은 테슬라였습니다. 국내 투자자들은 테슬라를 팔억 삼천오백오만 달러, 약 일조 천이백오십억 원어치 순매수했는데 이는 시장 주도주인 엔비디아보다 이천사백삼십이만 달러 더 많은 금액입니다. 올해 일 분기 중에서 테슬라를 순매수한 다수 국내 투자자들은 아직까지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내리막길을 걸었던 영향입니다. 테슬라 주가는 올해 이백사십팔 달러로 시작했는데 오늘 백육십오 달러까지 삼십삼 퍼센트 넘게 하락 중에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일월에만 이십삼 퍼센트 크게 하락했고 지난 이월에는 칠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는데 삼월 들어 다시 십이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글로벌 아이비 투자은행들의 목표 주가 하향 조정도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웰스파고는 지난달 테슬라에 대한 투자 의견을 비중 축소로 내리고 목표 주가를 백이십오 달러까지 낮췄습니다. 현재 주가가 백육십오 달러인 점을 감안해 보면 사실상 매도 의견과 다름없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이백이십 달러에서 백구십 달러로, 유비에스는 이백이십오 달러에서 백육십오 달러로 각각 목표 주가를 내린 상태입니다. 사월 사일자, 어제 이틀 전 사월 사일자 현재 미국 주식 보관 금액을 보면 테슬라가 일 위로 십삼조 약 육천억 원이고 이 위 엔비디아가 십일조 육천억 원으로 두 종목이 약 이조 원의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이 삼 위, 사 위에 시가총액 일 등, 이 등이죠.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오 위가 세 배 레버리지, 나스닥 백 세 배 레버리지 티큐큐큐입니다. 육 위가 알파벳, 칠 위는 반도체 세 배 레버리지 에스오엑스엘이고 팔 위가 아마존, 구 위는 나스닥 백의 대표 이티에프죠 큐큐큐입니다. 이렇게 국내 투자자들이 보유 중인 미국 주식들을 보면 주로 빅테크주들과 세 배 레버리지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미국 노동부는 삼월 미국의 비농업 일자리가 전월비 삼십만 삼천 건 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다우존스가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 이십만 건을 큰 폭으로 웃돕니다. 앞서 일월, 이월 고용 증가폭이 전문가 예상을 크게 웃돌아서 시장을 놀라게 한 데 이어서 삼월도 예상치는 물론 십이 개월 월 평균 증가폭 이십일만 삼천 건을 뛰어넘는 큰 폭의 오름세를 이어갔습니다. 전체 일자리 가운데 정부 고용은 칠만 천 건으로 가장 큰 증가폭을 보였고 건설 삼만 구천 건, 소매 일자리 일만 팔천 건 등을 기록했습니다. 미국 내에서도 임금이 적어서 선호도가 낮은 업종의 일자리가 크게 늘었습니다. 특히 여가, 숙박 등은 채용에 어려움을 겪어왔으나 삼월 들어 사만 구천 개의 일자리가 늘면서 팬데믹 직전인 이천이십 년 이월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고용 데이터로 미국 연준이 금리 인하를 늦출 수 있다는 전망이 고조됐으나 오히려 뉴욕 증시는 오늘 반등을 했습니다.
미국 경제가 여전히 건실하다는 점에 초점이 맞춰졌기 때문입니다. 이번 발표에서 고용만큼 시장이 주목했던 임금은 상승을 했는데 예상치에 부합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시간당 평균 임금은 전월보다 약 영 점 일이 달러, 영 점 삼 퍼센트 오른 삼십사 점 육구 달러에 집계됐습니다. 삼월 미국 고용 결과에 연준이 유월에 처음 기준금리를 내릴 가능성은 전날의 육십 퍼센트대 중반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급락을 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연준이 유월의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할 가능성은 사십육 점 일 퍼센트로 크게 낮아졌습니다. 유월 금리 동결 확률이 오십 점 구 퍼센트로 오히려 우위를 보였습니다. 미국의 삼월 실업률은 삼 점 팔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이월 삼 점 구 퍼센트로 튀어올랐던 실업률이 영 점 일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이로써 연속 이십육 개월 동안 실업률이 사 퍼센트대 아래에 머물러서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가장 좋은 취업 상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고용지표는 월가 예상을 크게 웃돌면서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 약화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고용이 예상외로 강하게 나오면서 연준이 기준금리를 내려야 하는지 의구심이 든다는 회의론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예상을 뛰어넘는 삼월 비농업 고용 지표는 연준이 금리 인하를 기다려야 한다는 주장에 힘을 실어줍니다. 전반적으로 삼월 고용 지표는 연준의 조기 금리 인하의 반대편으로 기울었습니다. 연준이 단기간에 기준금리 인하에 나설 것이라는 전망은 계속 후퇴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국의 국채 수익률은 미국의 고용지표를 확인한 후 올랐지만 증시의 영향은 제한적이었습니다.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사 점 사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보통 미국 국채금리 상승은 성장, 기술주의 부담 요인으로 꼽히지만 오늘은 금리 인하 기대가 약해졌음에도 탄탄한 미국 경제 상황이 주가 지수를 지지한 상태입니다. 연준에서는 오늘도 매파적 인사들이 공개 발언에 나섰습니다. 미셸 보먼 연준 이사는 뉴욕 춘계 회의에서 나의 기본적인 전망은 아니지만 인플레이션의 진전이 멈추거나 오히려 역방향으로 간다면 우리가 정책금리를 더 올려야 할 위험은 없는지 계속 관찰할 것이라면서 인플레이션이 높은 수준을 유지한다면 연준은 기준금리를 추가로 인상해야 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우리의 정책금리를 너무 이르게 혹은 너무 빨리 내리는 것은 인플레이션 반등을 초래할 수 있다면서 그럴 경우 인플레이션을 연준의 물가상승률 목표치 이 퍼센트로 돌리기 위해서 추가로 금리를 더 올려야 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보먼 이사는 연방준비제도의 구성원으로 에프오엠씨에서 상임 투표권을 가집니다. 토마스 바킨 미국 리치먼드 연방준비은행 총재도 삼월 고용 결과에 대해서 꽤 강하다며 연준은 기준금리 인하까지 더 시간을 두는 게 현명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누구도 인플레이션이 다시 상승하는 것을 원하지는 않을 것이라면서 강한 고용시장을 고려하면 금리를 내리기 전에 구름이 말끔히 걷힐 때까지 시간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중립파인 로리 로건 댈러스 연은 총재도 인플레이션 상방 위험을 고려할 때 금리 인하를 생각하는 것은 너무 이르다면서 우리가 어떤 경제 경로를 가고 있는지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결되는 것을 더 지켜봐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정학적 위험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국제구호단체 요원 일곱 명이 사망한 가자지구 구호 트럭 오폭 사건에 대해서 하마스로 오인했다면서 중대한 일련의 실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에 대한 긴장이 커지면서 국제유가는 구십 달러대 부근으로 높아졌습니다. 뉴욕 유가는 육 거래일 연속 오르고 있습니다. 국제유가는 이스라엘과 이란의 긴장이 고조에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월물 미국 서부 텍사스산 원유 더블유티아이 가격은 영 점 삼칠 퍼센트 상승한 배럴당 팔십육 점 구일 달러에 마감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시월 이십일 이후 최고치로 장중 한때 팔십칠 달러 선을 웃돌기도 했습니다. 유가는 이번 주에 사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주간 상승폭은 지난 이월 구일로 끝난 주 이후 최대폭입니다. 올해 들어 유가는 이십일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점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란의 보복 공격을 우려해서 전 세계 이십팔 개의 대사관을 폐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이란은 시리아 다마스쿠스 주재 영사관 폭격에 이스라엘에 대한 강력한 보복을 예고했습니다. 아울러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정유시설 드론 공격으로 공급 우려는 지속되어 오고 있습니다. 이란은 석유 수출기구 오펙 내에서 세 번째로 큰 산유국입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에 따른 중동 위험은 석유 공급에 큰 영향을 주지 않았지만 이란이 개입되면 유가가 오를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유가가 배럴당 백 달러대로 향할 가능성도 전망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